같은 법도 강자에겐 솜방망이이고 약자에게는 철퇴입니다.
네, 같은 법도 강자에게는 솜방망이고 약자에게는 철퇴입니다.
같은 법인데 이재명 대통령은 불출석 오십삼 번, 이진숙 전 위원장은 여섯 번. 그런데 누가 더 크게 다뤄졌을까요?
그 원래 정치인들이 되기 전에는 좀 이런 멋있는 말 많이 하고 권력을 손에 쥐었을 때 어떻게 운영하느냐가 사실 달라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실제로 이재명 대통령 재판에서 법원 송달 미수령이나 재판 불출석을 오십삼 회 하신 걸로 언론 보도에 수합되었고요. 그리고 이진숙 전 위원장이 이번에 경찰 조사 불출석할 때는 불응 육 회다라고 이렇게 기사가 났더라고요. 실제 이거 뭐 숫자는 다른 의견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은 결국에는 우리가 형사사법 체계에서 굉장히 협조적이냐 안 협조적이냐를 따져야 될 것 같은데, 우선 이재명 대통령의 그런 형사사법 체계에 대한 어, 저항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것들은 다 기록이 남아있고 지금 거기에 대해서는 민주당에서 문제 없다는 입장으로 지금 나오고 있는 건데, 이진숙 위원장은 뭐 많이 쳐가지고 여섯 회 정도 이제 불출석했다 때문에 이렇게 된 건데, 마지막에 특히 체포 직전에는 공적인 사유 때문에 출석하지 못했다. 맞습니까 지금?
즉 방미통위법 관련해서는 필리버스터를 기관장이 반드시 자리를 지켜야 한다.
음.
그 얘기를 듣고 참석했습니다. 그래서 국회가 먼저냐 경찰 조사가 먼저냐라고 했을 때 국회 일정은 제가 조정 불가능한 일정이고 경찰 조사는 변호인과 상의해서 경찰과 상의해서 일정이 조정 가능하다라고 해서 불출석 사유서를 보냈습니다.
전 국민의 이목이 집중돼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뭐 형사사법 절차 구속이라든지 아니면은 또 기소까지 빠르게 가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추가로 출석 요구를 받으신 걸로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응하실 겁니까?
저는 응할 것입니다. 지난번에 체포 적부심에서 충분한 조사가 이루어졌다고 판사가 어, 판단했지만 아마 경찰에서는 추가 조사가 필요한 걸로 어, 판단을 했던 모양입니다.
예.
그래서 전 조사에 응할 예정입니다.
법 앞에 평등, 말뿐인 겁니까? 진짜 공정은 어디에 있는 걸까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